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골로새서 1장 21절에서 23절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전에 악한 행실로 멀리 떠나 마음으로 원수가 되었던 너희를 이제는 그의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하사 너희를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그 앞에 세우고자 하셨으니 만일 너희가 믿음에 거하고 터 위에 굳게 서서 너희 들은 바 복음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아니하며 그리하리라. 이 복음은 천하 만민에게 전파된 바요 나 바울은 이 복음의 일꾼이 되었노라. 아멘. 네, 복음의 일꾼에 대해서 우리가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13절 14절 말씀 읽겠습니다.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사함을 얻었도다. 아멘. 우리는 흑암의 권세에서 건짐받았습니다. 예, 그리고 어디로 옮겨졌습니까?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겨졌습니다. 누구 때문에요? 예수님 때문에. 그래서 14절에 그 아들 안에서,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흑암의 권세, 사망의 권세가 아니라 이제는 생명의 나라로 옮겨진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느냐? 그 아들 안에서 라는 말은 예수님의 행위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가 뭘 받았다고요? 속량받았다. 죄사함 받았다. 그래서 속량받은 것이 죄사함 받음으로 우리가 그 사랑의 아들의 나라, 예수님의 나라 천국에 들어가게 된 줄로 믿습니다. 누가 역사하셨다고요? 예수님이 역사하셨다. 20절 그걸 다시 한번 더 설명합니다. 그의 십자가 피로 뭐로 말미암아? 십자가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과 뭘 이루었다고요? 화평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2절에 보니까 하나님과 우리가 어떻게 되었다고요? 화목하게 되었다. 이걸 하나님이 기뻐하셨다. 하나님이 제일 기뻐하신 것이 뭐라 그랬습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무슨 길을 열어놨다? 화목의 길을 열어놨다. 화평의 길을 열어놨다. 옆 사람 인사합시다. 우리 서로 화목합시다. 예수 안에서 우리 화목됐네. 예수 안에서 우리 찬양하네. 예수 안에서 우리 기뻐하네, 찬양하네. 막 했잖아요. 어디 안에서? 예수 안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요? 예수 안에서. 예수 안에서라는 말을 다른 말로 바꾸면 십자가 안에서. 항상 어디 안에서? 예수님의 십자가 안에서. 옆 사람 보고 인사합시다. 십자가 안에서 만납시다.
어디서 만나자고요? 예. 그러면 십자가 안에서 만나면 무슨 재미로 교회 오냐? 예. 그 사람은 십자가를 모른다는 겁니다. 십자가를 알면 알수록 우리는 십자가 세계로 들어갈 수밖에 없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22절 또 반복됩니다. 이제는 그의 뭐로 말미암아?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육체의 죽음이 뭡니까? 십자가. 십자가 안에서, 예수님의 죽으심 안에서, 예수 안에서, 예수 안에서 잘 쓰고 있죠? 예수 안에서라는 말은 뭡니까? 십자가 안에서. 그래서 십자가 안에서 우리가 어떻게 되었다고요? 화목하게 되었고, 그 다음에 거룩하게 되었고, 흠없고, 그 다음에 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누구 앞에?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서게 되었다. 할렐루야! 내 힘으로 되었습니까? 내 능력으로 됩니까, 장로님?
안 됩니다.
오늘 대답 잘하시네요. <laughs> 오직 누구의 피로? 예수님의 피로. 그러면 우리가 모이는 목적이 뭡니까? 예수님의 피로 인하여 기뻐하고 감사하고 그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이다. 예, 우리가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28절을 보십시다. 우리가 그를 뭐하여 전파하여 각 사람을 뭐하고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뭐해라? 가르치라. 한번 따라합시다. 전파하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게 교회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교회는 예수님의 십자가 안에서 내가 기뻐야, 내가 만족해야, 내가 예수 안에서 내가 어떻게 됐다고요? 화목하게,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구나, 거룩하게 되었구나. 이건 자동으로 좀 나와야 되는데, 흠없게 되었구나, 책망할 것이 없게 되었구나. 뭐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피로 말미암아. 전파해야 되겠습니까? 안 해야 되겠습니까? 전파해야죠. 권해야 되겠습니까? 권하지 말아야 돼요. 이게 권한다는 말은 설교한다는 말이지. 근데 예수님의 피만 높이는 설교만 했다 하면 귀에서 듣기 싫어. 그러면 되겠습니까? 우리 이제 여러분이 이제 제 설교 말고 다른 사람 설교 많이 듣잖아요. 들어보십시오. 어떤 설교를 중심적으로 하는가. 유심히 들어보면 내가 열심히 해서 한번 믿음 생활 잘해보겠다 라는 그런 쪽으로 방향이 많이 잡혀져 있습니다. 내가 잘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것은 없습니다. 만약 내가 잘한다면 뭘 높이는 거? 예수님의 십자가 높이는 거. 예, 그걸 진짜 잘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워졌습니다. 옆 사람 보고 인사합시다. 당신은 완전하신 분입니다.
예, 일부 예배 때도 말씀드렸지만 행위로 따지면 완전한 자가 없습니다. 근데 어디 안에 있기 때문에? 예수 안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뭘로 여겨주신다? 완전한 자로 여겨주신다. 하나님이 이렇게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이걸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신자는 예수 안에서 흠없고 완전한 자로 하나님 앞에 서게 된다. 이것을 뭐라고 하느냐? 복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복음은 무슨 소식이냐? 기쁜 소식이다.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시고 하신 일이 무엇인가를 알고, 한번 따라합시다. 예수님이 하신 일만 말하고요? 믿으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신 일로 우리가 완전케 되어졌다면 더 이상 바랄 것이 없는 거예요. 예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고 만족하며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복음의 일꾼, 오늘 설교의 제목이 뭡니까? 복음의 일꾼이잖아요. 복음의 일꾼은 내가 했어가 아니라 내가 예수님만 드러냈어. 누구만 드러냈다고요? 예수님만 드러냈습니다. 예, 로마서 4장 한번 읽어볼까요? 로마서 4장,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삯이 은혜로 여겨지지 아니하고 뭘로 여겨진다? 보수다. 내가 했다. 내가 내 삯이다. <clears throat> 근데 5절에 읽어보니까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일을 아니했는데 내가 의로운 것이 내 행위가 없단 말이야. 일이라는 말은 신앙의 행위를 말하거든요. 내 신앙의 행위가 없을지라도, 그러니까 나는 경건하지 아니했는데 나를 뭐라고 한다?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뭘로 여긴다? 그러니까 누구를 믿는 거예요? 예수님 안에서, 십자가 안에서 우리는 뭘로 여겨졌다? 의로 여겨졌다. 다 된 거잖아요. 그러니 우리는 누구로 만족한다? 예수님으로 만족한다. 이걸 6절에 뭐라고 설명하느냐? 일한 것이 없이 하나님께 뭘로? 의로 여기심을 받은 사람의 복에 대해 복. 우리가 그렇게 원하는 축복. 축복이 뭐냐? 의로 여기심 받은 것이 축복이다.
아멘.
의로 여기심 받은 것이 축복이다. 그걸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신령한 복이다. 예, 의로 여기심 받았다는 말은 생명에 거하게 되었다. 그래서 다윗이 뭐라고 말하느냐? 불법이 뭘 받고? 사함 받고. 불법을, 죄를 저질렀으면 사망인데 사함 받았으니까 얼마나 감사하느냐. 죄가 가리워짐을 받은 사람, 죄가 가리워져서 이것이 뭐라고요? 복이다, 축복이다. 그 다음에 8절, 예, 주께서 그 죄를 뭐한다? 인정하지. 이야, 나는 죄인 중에 괴수인데 심판받아 마땅한데 나를 어떻게 해요? 예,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신. 복이 도대체 몇 번이나 나옵니까? 세알려 봤어요? 4번. 예, 그러니 교회 와서 우리가 복 받았다라고 이야기할 때 막 가정이 풀리고 사업이 잘 되고 자녀가 잘, 그걸 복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유치뽕이다.
그것도 있어야 되겠지만은 또 없다고 하면 또 괜히 또 씩씩거릴까 싶어서. <laughs> 진짜 복을 찾아라. 진짜 복은 어디 안에 있다? 예수 십자가 안에 있다. 그 사람은 모든 사람을 누구를 대하듯이? 예수님을 대하듯이 한다. 예, 그러면요, 걱정할 것도 없고 또 염려할 것도 없습니다. 아, 하나님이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것만으로도 너무 감사하고 말씀을 깨닫게 된 것으로도 너무 감사한데, 예, 우리가 온 힘을 다하여 누구만 바라보자? 예수님만 바라봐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하늘의 복은 우리의 수고와 노력의 결과가 아니라 땅의 복을 말하는 시간이 아닙니다. 하늘의 복입니다. 하늘의 복, 신령한 복, 위로부터 내려오는 복은 죄사함 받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의 수고가 아니라 예수님의 수고, 예수님의 희생, 예수님의 수고와 희생은 어디에 쏟아졌습니까? 십자가. 그래서 예수님의 수고와 희생의 결과만 묵상하라.
아멘.
이것만 드러내라.
아멘.
그게 뭐라고요?
복음의
복음의 일꾼. 복음은 나의 복음입니까? 예수님의 복음입니까? 예수님의 복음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복음은 예수 안에서, 십자가 안에서, 그것만, 예수님의 수고, 예수님의 희생, 예수님의 그 십자가로 인한 결과, 이것만 어떻게 해요? 말하는 것이 복음의 일꾼이다.
아멘.
예, 목사, 장로, 권사 왜 세우셨습니까? 왜 집사로 세웠습니까? 뭐 하라고? 복음의 일꾼 되라고. 집사 세워놨다고 목에 힘주는 거 아닙니다. 예, 힘주라고 세우는 것이 아니라 복음의 뭐가 되라고요? 일꾼 되라고. 그래서 특송도 열심히 하십시오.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의 피를 드러내는 찬양하면 되는 겁니다. 기도 열심히 하십시오. 뭐 때문에 기도합니까? 물론 여러분이 기도할 제목들이 많겠지만 우리의 기도는 복음의 일꾼의 기도의 자세는 누구를 드러내는 것이다? 예수님의 십자가 피. 그 피로 인하여 기뻐하고 내 마음에 은혜가 넘치게 해달라고 늘 부르짖어 애쓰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예, 그래서 복음의 일꾼으로 살면 복을 받고 잘 된다라는 것은 복음이 아니라 복음을 빙자한 뭐가 되느냐? 거짓 선생님. 그런데 골로새서 교인들은, 예, 잘 보십시오. 아까 제가 했던 앞에 거 다시 보시면 예수님의 수고와 희생의 결과만 말하는 것이 복음의 일꾼이다. 이 사람이 진짜 복음의 일꾼이다 하면 콧방귀 낍니다. 잘 안 듣습니다. 이건 다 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합니다. 실제로는 하지 못하는데 여기에 귀를 기울이느냐? 그 다음 보십시오. 여기에 귀를 기울입니다. 복음의 일꾼으로 살면 뭘 받는다?
복을 받
땅에서 복을 받고 땅에서 잘 된다.
잘 된다.
여러분은 여기에 마음이 쏠립니까? 앞에 거 마음에 쏠립니까? 두 말하면 찬스. 어디에 마음이 쏠립니까? 하집사님 어디에 마음이 쏠려요? 예, 웃지 말고 예, 여기에 마음이 쏠린다. 그러니까 사람들을 끌어당기고 사람들에게 인기가 많은 목사가 되려면요, 땅에서 잘 된다 이 말만 하면 돼요.
그 말을 강조하면 돼요. 거기에 간증을, 체험을, 성령의 역사를 거기에 쏟아부으면 사람들은 환장합니다. 좋아합니다. 근데 진짜 복음의 일꾼은 뭐만 드러내라고요? 예수님의 십자가. 왜? 그 안에서 주님이 우리를 어떻게 했다고요? 완전하게, 흠없게, 거룩하게. 하나 더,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영원한 생명 주셨.
영원한 생명. 할렐루야. 저분은 한 단계 더 나아갔어. 남자면 목사했어, 우리 교단에서. 그래서 우리가 정말 속지 말아야 될 거는, 거짓 선생은 우리 귀를 즐겁게 합니다. 귀를 즐겁게 해요. 그 학생들이 엄마가 해주는 밥을 맛있게 먹습니까? 문방구에서 파는 그 야들야들한 그 간식들 있잖아요. 그 뭐라 그래요? 그걸 한마디로 불량식품. 엄마가 해주는 밥이 맛있습니까? 된장찌개가 맛있습니까? 불량식품이 맞습니까? 입에 맞습니까? 애들. 불량식품이 최고 왔다요. 그거 사준다면, 그 이렇게 오징어 게임입니까? 그 설탕으로 하는 거, 그거 뭐라 그러지? 뽑기. 예, 달고나. 아, 커피에도 달고나가 들어가서 달고나 커피. 피곤할 때는 달고나 커피, 설탕 커피가 제일 맛있어. 근데 몸에는 안 좋은 거예요. 뭐 하여튼 쓸데없는 소리 했지만 하여튼 우리는 거짓 선생의 말에 넘어가지 말자. 그 다음 보십시다. 복음을 말한다는 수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위해 수고하고 노력한 나의 결과를 내놓는다. 누구의 결과? 자기의 결과. 이미 예수님이 다 해놨는데 자기가 했다는 거, 그걸 그러지 말라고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구원을 완전하게 해놓으셨잖아요. 그럼 우리는 누구로 인하여? 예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고 만족하며 한 주간 승리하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예, 그래서 복음을 위해 신앙으로 살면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 이미 아까 그 누굽니까? 로마서에 있는 말씀대로 다윗이 복에 대해서 죄사함 받고 죄가 가리워지고 하나님이 그 죄를 인정치 아니한 사람은 뭐가 있다? 복이 있다고 이미 복에 대해서 다 이야기해놨는데 우리는 그 복은 마음에 들어와 안 들어와? 하나도 안 들어오고 어디서 복 받는 거? 돈이 들어오고 땅이 두 배로 넓어지고 하는 일마다 잘 된 그걸 복이라고 여기고, 예, 그렇게 눈에 보이는 것만 쫓아가면, 예, 우리 몸이 망가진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걱정하는 건 그겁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완전한 복을 가져다 주셨는데, 완전한 자로 우리를 하나님 앞에 세워놨는데, 그러면 누구만 높이면 되는데, 바울은 그래서 주님만 높이면 산 거예요. 살아도 주를 위하여.
죽어도 주를 위하여.
말은 우리를 예. 그러니까 우리는 한 주간도 누구 이름으로 살자? 예수 이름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예, 할렐루야. 그래서 그 다음 보시면 이러한 미혹에서 흔들리지 않는 것은 사도가 전한 복음 위에 서는 것이다. 이해가 되셨지요? 사도 바울은 뭐만 전했느냐? 그리스도만 말했다. 예, 그리스도만 말했다. 이것이 뭐냐? 예, 인간의 수고다. 인간의 수고는 뭐라고요? 예? 인간의 노력은 누구만 말하는 것? 예수님만 말하는 것. 이것이 우리의 수고, 우리의 노력이 돼야 된다. 근데 그거 빼놓고 다른 걸로 우리가 그걸 만족을 채우려고 하니까 자꾸 이상한 복음으로 다른 복음으로 변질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인간의 수고와 노력에 대해서는 언급을 하지 않고 그에 따른 보상 또한 바울은 말하지 않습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이다. 예, 부득불 당연히 해야 될 일을 왜 그걸 자랑합니까? 당연히 해야 될 일을. 예, 자식이 부모에게 순종하고 공경하는 것이 당연한데 그거 좀 했다고 어떻게 해요? 자랑하고 뭐 공덕비를 세우고, 예, 좀 이상하게 됐잖아요. 예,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당연하잖아요. 근데 그거 좀 했다고 그건 내 자랑입니까? 예, 하도 세상이 요지경이 돼가지고 꼭 그렇게 해야 신앙이 뭐 마치 대단한 것이냐. 우리가 거기에 속지 말라 이 말입니다. 우리가 진짜 수고하고 노력하는 것은 누구를 드러내야 되느냐? 예수님의 십자가 드러내는 겁니다. 옆 사람 인사합시다. 예수님의 십자가만 드러내는 일이 가장 위대한 일입니다. 뭘 드러내라고요? 예수님의 십자가. 지나간 한 주간 뭘 드러냈습니까? 한번 생각, <laughs> 누굴 드러낸다고? 자기를 드러내는 데는 뭐 분을 품고 침 튀겨 가면서 말을 하는데 예수님의 십자가 드러내 보셨습니까? 장로님, 눈 감고 있지 말고, 예, 예수님의 십자가 드러냈습니까? 왜 조용하십니까? <laughs> 말하는 저도 쑥스럽고 부끄럽죠. 그러니까 우리가 늘 말씀을 들으면서 누구만 드러내자? 예수님만 드러내자. 예, 하늘에서는 세상의 것은 뭐가 됩니까? 쓰레기입니다. 그러나 하늘에서는 뭐가 귀하냐? 예수님의 십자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늘의 시민권이 있는 자입니다. 어디 안에서? 예수 안에서. 하늘의 시민권이 있다라는 말은 어디에 속한 자다? 예수님께 속한 자다. 빌립보서 3장 7절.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누구를 위하여? 그리스도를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뭐로 여긴다? 해로 여긴다. 예. 해로 여긴다는 말은 다 없애라는 말이 아니라, 예, 이것으로는 내가 생명을 얻지 못한다. 잠시 땅에 사는 동안 갖고 있을 뿐이지. 예, 생명 얻는 것은 뭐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십자가 피로. 예, 또한 8절 읽어봅시다. 모든 것을 해로 여기면 내 주 예수를 아는 지식이 뭐라 그랬습니까? 가장 고상. 그러니까 제가 설교 시간에 누구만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애를 씁니까? 예수님의 십자가. 왜? 가장 고상하니까. 아멘도 안 해주시잖아요. 그렇게 열심히 점심을 맛있게 드시더니 오늘 점심 너무 기가 막히게 맛있었어요. 장권사님 감사드려요. 이리 인사하면 다음 주 고기는 나오겠죠? <laughs> 하여튼 우리 잘 먹읍시다. 뭐 하려고?
아멘.
예수님의 십자가 중심으로 살려고.
아멘.
예. 하여튼 예수님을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 듣는 이 시간을 귀히 여기고 또 소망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자, 그 다음에 9절에 그 안에서 발견된다. 내가 그 안에 있다는 것이 발견되어져야 한다. 맞습니까?
아멘.
내가 가진 의, 내가 가진 의는 어디 있어요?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내 행위로, 율법이라는 말은 내 행위입니다. 내 행위로 난 것이라면 뭘 강조해야 되겠어요? 율법을 강조해야 되겠죠. 근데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그러면 뭘 강조해야 되겠습니까? 의로운 자는 뭘 강조해야 되겠어요? 예수님의 의. 그래서 믿음으로 어디서부터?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지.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인데 왜 자꾸 자기를 높이느냐 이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신앙생활 정신 차리고 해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나도 모르게 다른 복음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다른 복음이라는 것은 뭡니까? 예수 플러스 나입니다. 율법을 지키는 나. 그러니까 예수님도 높임받고 나도 높임받고 싶은 것이 정상적인 사고방식입니다. 근데 성경은 그걸 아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성경은 오직 누구의 의밖에 없다? 율법. 율법은 나의 행위, 나의 행위로 말미암아 의를 가진 것이 아니라 오직 누구로? 예수님으로. 예수 안에서, 다른 말로 그리스도 안에서, 다른 말로 십자가 안에서. 십자가로 인하여 내가 죄사함 받음으로 흠이 없고 거룩하고 의롭게 되었잖아요.
아멘.
그러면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이루어진 이 모든 일은 누가 계획하신 것이다? 하나님이 계획한 것이다.
아멘.
10절 읽어봅시다. 그래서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의 마음을 참여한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십자가 안에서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어떻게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이 말은 뭐냐? 예수 안에서 살기를 소망한다 이 말입니다. 12절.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오직 내가 어디에? 예수님이 다 하셨다. 그러니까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예수님이 보여주신 십자가만 잡으려고. 아멘 좀 해주세요.
근데 꼭 신앙생활을 할 때 누구를 드러내? 내가 왕년에 말이야 하면서. 이걸 다른 말로 한마디로 뭐라 그래요? 내가 왕년에 이야기하는 거.
자기를 자랑하는.
자기를 자랑하는 거 한마디로. 예? 뭐 잘난 척하는 거 꼰대라 그러잖아요. <laughs> 신앙생활도 꼰대 신앙이 있다. 예. 예수님을 드러내면 진짜 훌륭한 신앙이에요. 근데 내가 믿음 생활 옛날에 했을 때는 말이야, 나는 이렇게 했어. 예. 물론 그 삶은 우리가 본받을 만 하겠지요. 근데 우리가 정말 예수를 높이면서 했느냐, 아니면 누구를 높인다고요? 자기를 높이면서 했느냐. 이거는 누가 판단하실 겁니까? 예수님이 판단하신다. 예. 그래서 신자는 그 다음 보겠습니다. 신자는 이미 일한 것도 없이 의로운 자로 여김을 받고 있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세움을 받았기 때문에 더 이상 바랄 것도 기대할 것도 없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완전하다.
아멘.
장로님, 지금 아멘 할 타임이에요.
아멘.
예수님 안에서 완전하다.
아멘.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부족함이 없으리라.
내게 부족함이
아멘.
아멘.
예수 안에서 나는 완전하다. 생명 얻어서 완전하다. 천국 얻어서 완전하다. 땅의 것이 아니라 하늘의 것으로 나는 만족합니다.
아멘.
땅의 것 가지고 하늘에 갈 것 같으면 차도 사야 되고 돈도 많이 긁어 모아야죠. 근데 여러분 부자 보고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그거 다 싸들고 갈 거냐 묻잖아요. 옆 사람 물어보십시오. 다 싸들고 갈 겁니까?
부자가 아니래요.
아, 부자. <laughs> 정답입니다. 싸들고 갈 것 같이 얼마나 아끼고 꼬장꼬장 하는지 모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은 예수님 안에서 완전하다.
아멘.
부족함이 없다. 충만 그 자체다.
아멘.
그러니까 한 주간도 누구 이름으로 살자? 예수 이름으로 살자. 예, 세상 것 때문에 아웅다웅 다투고 싸울 필요 없이 어디 안에서? 예수 안에서. 예, 저도 내년에 예수 안에서 한번 힘있게 한번 살아보려고 합니다. 예, 장로님 어디 안에서?
예수 안에서.
송 집사님 어디 안에서? 예수 안에서. 예, 예수 안에서 우리 한번 살아가 봅시다. 예, 그게 우리가 해야 될 가장 위대한 일이다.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삶에 어려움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어려움이 있어도 나는 어디 안에 있기 때문에? 예수 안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분노하지 마시고 억울해하지도 마시고, 업신여김 당한다고 괴로워하지도 마시고, 나는 예수 안에서 오직 예수, 신앙의 사람들은 오직 예수님 붙잡기 위해서 믿음으로 달려갔다. 이걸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믿음에 거하고 터 위에 굳게 서서 복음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않고 복음의 일꾼으로 존재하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열심히 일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화목제물 되신 예수님의 수고와 희생 안에서 우리가 살고 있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한번 따라합시다. 복음 자체만으로 우리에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충만이다. 부족함이 없다. 복음으로 인해 부족함이 없는 자로 사는 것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복음 안에 사는 것이고 그 복음의 일꾼으로 존재하는 것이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보이지 않는 것을 바라보고 또 아버지 하나님 믿음으로 달려가려고 애쓰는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의 심령을 우리 하나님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만 바라보는 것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가를 우리가 서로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 우리를 붙잡아 주셔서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십자가 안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은혜 충만 살아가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들의 삶이 되어지도록 친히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